유서는 죽을 놈들이나 쓰는 거야. 약해지면 안 돼. 유서는 죽을 놈들이나 쓰는 거야. 약해지면 안 돼. 유서는 죽을 놈들이나 쓰는 거야. 약해지면 안 돼. 난 곱 높은 건 싫어. 낮은 게 좋아. 편안해 보이잖아. 난 곱 높은 건 싫어. 낮은 게 좋아. 편안해 보이잖아. 난 곱 높은 건 싫어. 낮은 게 좋아. 편안해 보이잖아. 구두 닦다가 들어와서 옷으로 얼굴 닦지 말라고 했잖아. 구두 닦다가 들어와서 옷으로 얼굴 닦지 말라고 했잖아. 구두 닦다가 들어와서 옷으로 얼굴 닦지 말라고 했잖아. 군인 선생이 뭘 잘못 아셨나 본데 우린 피난민이요. 군대 갈 사람이 아니란 말이오. 그러니 우리는 내려야겠소. 군인 선생이 뭘 잘못 아셨나 본데 우린 피난민이요. 군대 갈 사람이 아니란 말이오. 그러니 우리는 내려야겠소. 군인 선생이 뭘 잘못 아셨나 본데 우린 피난민이요. 군대 갈 사람이 아니란 말이오. 그러니 우리는 내려야겠소. 돌아가면 이빨에 바람 나도록 실컷 사줄게. 돌아가면 이빨에 바람 나도록 실컷 사줄게. 돌아가면 이빨에 바람 나도록 실컷 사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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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무공훈장 받도록 날아가는 총알들이 알아서 비켜가준대. 진짜 죽고 싶어 환장했어? 형이 무공훈장 받도록 날아가는 총알들이 알아서 비켜가준대. 진짜 죽고 싶어 환장했어? 형이 무공훈장 받도록 날아가는 총알들이 알아서 비켜가준대. 진짜 죽고 싶어 환장했어? 단지 한 명만 살아야 한다면 그게 너희께 기도하고 노력할 뿐이야. 단지 한 명만 살아야 한다면 그게 너희께 기도하고 노력할 뿐이야. 단지 한 명만 살아야 한다면 그게 너희께 기도하고 노력할 뿐이야. 내가 뭐 때문에 죽기 살기로 뛰어다녔는데. 내가 뭐 때문에 죽기 살기로 뛰어다녔는데. 내가 뭐 때문에 죽기 살기로 뛰어다녔는데.
내 핑계 대지 마. 내가 언제 그렇게 하랬어. 내 핑계 대지 마. 내가 언제 그렇게 하랬어. 내 핑계 대지 마. 내가 언제 그렇게 하랬어. 네가 어떻게 생각해도 좋아. 너만 가면 돼. 네가 어떻게 생각해도 좋아. 너만 가면 돼. 네가 어떻게 생각해도 좋아. 너만 가면 돼. 너만 가면 돼. 너만 가면 돼. 너만 가면 돼. 집에 가야 할 사람은 형이야. 치료받아야 할 환자도 형이고 난 안 가. 집에 가야 할 사람은 형이야. 치료받아야 할 환자도 형이고 난 안 가. 집에 가야 할 사람은 형이야. 치료받아야 할 환자도 형이고 난 안 가. 국방군 개새끼들. 국방군 개새끼들. 국방군 개새끼들. 지금은 빨갱이가 된 잔혹하고 다른 사람 목숨을 쉽게 여기는 이진태는 내가 모르는 사람입니다. 지금은 빨갱이가 된 잔혹하고 다른 사람 목숨을 쉽게 여기는 이진태는 내가 모르는 사람입니다. 지금은 빨갱이가 된 잔혹하고 다른 사람 목숨을 쉽게 여기는 이진태는 내가 모르는 사람입니다. 바보같이 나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매일 구두통 들고 다니면서 바보같이 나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매일 구두통 들고 다니면서 바보같이 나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매일 구두통 들고 다니면서 그 구두 다 만들기 전엔 형 안 죽어. 어서 가. 그 구두 다 만들기 전엔 형 안 죽어. 어서 가. 그 구두 다 만들기 전엔 형 안 죽어. 어서 가. 어서 가. 어서 가. 어서 가. 어서.